자, 이 차 부등식을 만족시키지 않는 x, k 값, x의 값이 k가 뿐이다 라고 하니까 x는 k가 아닌 모든 실수랍니다. 모든 실수. 해가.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얘네들은 영보다 작아야 되는데 만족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여기도 해가 없고 해가 없고 얘는 얘를 제외한 여기 밑에 부분을 제외한 모든 아, 제외한 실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이너스 a는 영보다 작습니다. 위로 볼록일 때, 위로 볼록일 때. 이렇게. 자, 그러면 어, 맨 첫 번째 얘 같은 경우는 이 부분 얘를 제외한 모든 실수가 되는 거고 이 영역 부분. 그 다음에 접할 때는 얘가 K 이 부분 빼고 다 된다는 거지. 그래서 판별식이 일단 영이어야 됩니다. 그리고 얘 밑에 있는 거는 모든 실수가 다, 다 되기 때문에 K도 된다는 얘기지. 그래서 완전 제곱식 찾는 겁니다. 완전 제곱식. A가 양수일 때 판별식 D가 영 되는 거 찾으면 십육 마이너스 A 제곱이 영, 마이너스 A 제곱이 마이너스 십육이고 A 제곱은 십육. 따라서 A는 사야. 그리고 사일 때 완전 제곱식 찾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, 그럼 마이너스 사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, 그러면은 k는 일, 그럼 따라서 답은 오, 이렇게 됩니다.